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거기 누구 없어요? 아, 김 감독 일로 와. 딱 잡혔어.
왔어요?
아, 감독님 뭐 왔어요? 아니,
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아, 왜 사람을 버리고 그냥 가냐고? 잠깐 급하니까 잠깐만 그 볼일만 보고 올 테니까 기다려달라고 나 했어, 안 그랬어요?
아, 그런 거였어요? 아, 또 먼저 갈 테니까.
아, 얼마나 헤매는지 알아요?
여기는 완주에서 아귀찜이 가장 유명한 곳이라고 하네요.
아, 그 크게 걸맞는 이 차들 봐요. 에? 차. 손님들이 많다는 거. 곧 맛집이라는 얘기죠. 그죠? 오케이, 빨리 들어갑시다. <laughs> 오, 와, 왜 이렇게 넓어?
어서 오세요.
아, 예, 사장님이세요?
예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
아우,
이 아구찜이 왜 맛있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그럼 이쪽으로 가실까요?
이쪽으로요?
예.
아, 좋습니다. 따라오시죠. 예. Follow me. 자, 요 앞에 이제 이 집의 어떤 모든 재료들이 다 모여 있는 거죠?
예.
아구찜의 핵심인 이 아구. 생긴 게 일단 탱탱하게 살이 올랐네. 그럼 이게 이 집만의 양념장이라는 거잖아요.
예.
이 집 아구찜의 모든 비법은 이거 하나로 끝인 거예요?
그럼요.
찾았다. 아, 내가 찾았다네. 요걸로 그럼 조리를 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주실 거죠?
예. 된장은 이제 우리가 생선 잡내를 없애려고 짠 된장을
아, 잡내, 된장이 또 잡내를 잡아주는구나. 아시죠, 감독님? 된장을 몸에 바르세요. 아니, 지금 아구를 하시는 건데 돌솥을 쓰시는 거예요, 지금?
뜨거운 찜을 오랫동안 먹을 수 있게끔 저희 집만의 또 하나의
아, 오랫동안 이제 온기를 유지하면서 드시라고.
이제 아구가 다 익었습니다. 이제.
아, 이제 다 익었나요?
예, 이제 저희 집에서 가장 중요한 비법인 양념장을 넣겠습니다.
아, 이야, 콩나물. 자, 이제 뭐 아구찜 하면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? 아구찜은 항상 곁들여 먹는 야채가 있죠. 뭘까요? 콩나물. 해줘요. <laughs> 저렇게 접고 접어서. 아, 진짜 맛있게 생겼어, 이거 봐. 뻘개가지고 아주.
네, 밥 두 개요? 공깃밥이요? 여기 음식 맛은 어떠세요?
맛있어.
맛있어요?
예.
<laughs> 매우시죠?
예, 매웠고 맛있어.
맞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드시고 표현. 아유, 맛있다. 이거 한번 표현해 주세요.
아, 맛있다.
<laughs> 우리 아버지 지금 땀을 지금 닦으시면서, 예, 어우,
땡겨요.
땡기는 매운맛.
예, 예. 먹을 때는 매운데 뒤끝이 그 매운맛이 없어.
예.
먹고 나면 그냥 또 먹고 싶고.
이 맛이요. 아, 이 맛이요. 아, 고향의 맛, 이 맛. 자, 이 집만의 화끈하고 뜨거운 용광로 같이 지금 끓고 있는 거 보이세요? 예? 아직까지 끓고 있어요. 아, 이런 양념장처럼 이렇게. 어허, 엄청 화끈해요. 감기 기운도 날아갈 정도의 그 화끈함. 자, 요거 통통한 거. 응? 아, 진짜 너무 화끈하고 맵고 매운 떡볶이를 그 떡볶이 대신에 아구찜을 그 안에 넣어서 먹는 느낌? 판타스틱 베이비. 이걸 얼마나 되셨죠? 아구찜을 하신 지?
10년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.
10년 정도. 와, 10년 동안 이 매운맛과 이 화끈한 맛을 계속 유지하시면서
예.
메뉴를 지금 아구찜만 하시는 거예요?
예, 저희는 아구찜 단일 메뉴.
아, 단일만.
이 아구찜 하나만 해봐도 맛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렇게 번거로운 다른 메뉴를 안 집어넣고 단일 메뉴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.
이 맛있는 음식을 저한테 이게 선보여 주신 우리 사장님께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짜라란! 숙박권과 온천여행 티켓입니다. 아, 좋죠, 좋죠. 저는 우리 사장님을 아구찜의 달인으로 인정합니다. 도전! 빠!